안녕하세요. 개백수입니다. 아침에는 자고 싶은 만큼 잡니다. 요즘에는 매미랑 새들이 아침에 깨워주네요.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통해서 배우고 느낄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지 않나요? 네, 그래서 빛이랑 향이랑 소리로 아침을 시작하는 편입니다. 네, 감성 백수죠. 아침에는 커피를 마시면서 산책을 하는 편인데요. 서울은 어디를 가나 사람이 참 많아서 항상 피곤한데 이렇게 인적이 드문 산책로가 집 앞에 있다는 게 참 좋은 일이죠. 예. 매일 몇 시간씩 걸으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이 세상에서 중요한 것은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 눈을 감고서 진심으로 느껴봐. 난로처럼 따뜻한 마음.
적당히 오전을 보내고 나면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네, 할 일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보통 하루에 한 끼 정도 먹는데요. 어릴 적에 할머니가 음식을 참 잘하셨던 분이셔서 맛있는 집밥을 먹으면서 자랐습니다. 혼자 살면서 제일 그리운 것도 집밥이네요. 최근에 한식 뷔페 한 곳을 찾았는데 여기서 먹으면 집밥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참 좋습니다. 네, 가격도 저렴하죠. 보통 오후 시간은 구청에서 보냅니다. 네, 데모하러 가는 건 아니고요. 요새는 구청 안에 좋은 시설들이 참 많더라고요. 저는 여기 무지개 도서관을 주로 이용하는데 요즘에는 인도의 현대사에 대해서 궁금증이 많아졌습니다. 인도와 우리나라의 현대사가 묘하게 닮아 있거든요. 비슷한 이벤트를 겪은 두 나라지만 다른 양상으로 역사가 흘러간다는 게 참 재밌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자와할랄 네루의 세계사 편력이라는 책인데요. 네, 해방인도의 초대 총리인 네루가 감옥에서 딸을 생각하면서 역사 이야기들을 편지로 썼습니다. 그걸 엮어둔 책이 이 세계사 편력이라는 책이고요. 편력이라는 건 여러 가지 장면들에 대한 단상을 의미하는데요. 제가 살아보니까 단 하루를 살아도 그 하루 안에 무수히 많은 이벤트가 쌓이는데 말이죠. 근데 지난 수천 년의 역사를 역사답게 공부한다는 게 어떤 건지 그게 참 어렵습니다. 네. 그에 대해서 이 책에서 아주 좋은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역사는 과거의 매혹적인 인물들이 배우로 등장하는 연극으로 바라보는 게 좋다라고 하네요. 아마 그래서 지식인들이 미술을 좋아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떤 그림이나 작품이라는 게 그 시대를 꿰뚫는 아이디어들을 함축적인 장면에 탁 담아내는 거니까요. 네. 이렇게 책을 읽다가 이마트에 와인을 구경하러 왔습니다. 사실 와인 마셔본 적은 별로 없는데요. 네, 아는 척하는 거 좋아합니다. 네, 신의 물방울이라는 제목의 일본 만화책이 있는데 와인 이야기를 다루는 만화입니다. 거기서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12사도, 12사도라는 별명으로 최고의 와인들을 소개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 마지막 12번째 주인공인 샤또 디캠 저기 보이네요. 네, 황금빛이죠. 이마트에서는 100만원에 팔고 있네요. 네, 저거 한번 먹어보고 죽어야 되는데. 네, 제가 가끔 마시는 와인은 5,000원짜리 도스코파스입니다. 이거 맛있습니다. 예, 괜찮아요. 네, 백수지만 나름 바쁘게 이렇게 하루를 보냅니다. 집에 와서는 그냥 유튜브 보면서 낄낄거리는 거 좋아합니다.
미친.
그리고 잘은 못 치지만 가끔 기타도 칩니다.
안경 너머 보이는 흐릿한 세상은 꼭 나 같아. 밤새도록 써내린 노래는 다담한 나방 같아.
그리고 저녁에 하루 동안 느꼈던 내용을 글로 남기기도 하고 또 만났던 좋은 문장들을 필사하기도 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네, 백수는 그냥 이렇게 하루를 삽니다. 이게 어떻게 들릴지는 몰라도 요즘은 이렇게 사는 게 참 좋습니다. 딱히 주제도 없고 만나는 사람도 없이 보내는 날들이지만 저한테는 해방감을 주는 시간입니다. 언젠가 다시 성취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또 목숨 걸고 달려들 생각입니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 일을 통해서 또 어떤 의미를 배우게 되겠죠. 항상 그렇게 살아왔으니까.